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여호와닛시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맞닥뜨리는 많은 문제와 영적 전쟁이 벌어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대적들과 앞서 싸우시며 승리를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닛시의 하나님을 의지하며 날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이기는 자에게 약속하신 종말론적인 약속들을 받는 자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신앙을 지킬 수 없게 만드는 삶의 환경, 경제적 궁핍, 인간관계에서의 모든 고난, 육체적 질병, 심지어 정치적 박해나 환난이 다가올 때조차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내하는 믿음으로 그 모든 고난을 승리하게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영적 전쟁이 벌어질 때에 여호와닛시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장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 치열한 영적 전쟁을 싸워야만 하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인 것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세상을 이기셨으니 우리가 담대한 믿음으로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대장 되신 그리스도를 따라 악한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하나님의 말씀을 증언함으로써 사탄의 악한 권세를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환난으로 우리를 미혹하여 믿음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극한 고난 가운데서도 인내하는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담대함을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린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에 이 세상의 물질적인 풍요를 영생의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바꾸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믿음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안목을 주옵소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처럼 하늘에 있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여 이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순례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붙들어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풍족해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부족해도 이 세상의 불편함을 잠시 감수하며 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진 자로서 순례자의 삶을 사는데 만족하게 하옵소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고 말씀하셨으니 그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시고 항상 우리를 돕는 주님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또한 에서와 같이 영적 음행이나 육적인 음행에 빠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는 계명에 신실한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으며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셨사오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면서 재물에 더 마음을 뺏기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것이 곧 영적인 음행이며 우상 숭배인 것을 믿습니다. 탐심은 곧 우상 숭배임을 고백하오니 이 세상의 재물을 우상처럼 섬기지 않도록 정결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음란한 세대에서 우리 자신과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의 음란한 풍조를 따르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당시처럼 지금도 악하고 음란한 세대임을 고백합니다. 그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속죄 제물로 내어드려 인간을 구원하신 것 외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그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따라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를 따르지 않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신실하게 따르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여 지옥으로 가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으로 보이지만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구원받은 자녀답게 <clears throat> 십자가의 사랑과 희생의 도를 신실하게 따르며 영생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나갈 수 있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는 죄로 인해 최후의 심판을 받고 불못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혈과 육에 속해 죄와 사탄에게 매어 종노릇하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도 우리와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입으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속죄 제물로 드려 우리의 죄를 완전히 용서하시고 그 피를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구원의 길을 여셨음을 믿습니다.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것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처한 현실에서 모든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우리의 환경에 역사하는 악한 영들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장이 되어 주시옵소서. 여호와닛시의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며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을 따르려는 우리의 악한 육체의 욕심들과 마음에 원하는 것들을 물리쳐 주옵소서.
우리의 영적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의 삶에 역사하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니 이러한 싸움에서 여호와닛시의 승리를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 주옵소서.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와 간구에 깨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성령님께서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해 주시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미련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할 힘이 없으나 오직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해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좌우의 날선검을 가진 모습으로 나타나셔서 니골라당의 교훈을 용납한 것을 회개할 것을 촉구하신 주님께서 오늘 우리도 회개로 이끄시는 것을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예수님을 따르는 것 외에는 그 어떤 거짓 교리도 따르지 않도록 인도하옵소서. 그리스도께서 말씀의 검으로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마음과 행동을 다 수술해 주시옵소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뜻과 생각과 뜻을 판단하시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우리의 잘못된 모든 것을 바로잡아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삶에서 무슨 일을 당하든지 먼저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곤란한 일을 만났을 때에도 탄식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상담하지 않고 먼저 기도의 골방에 앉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은 홀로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를 통해 우리와 동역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났을 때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기도로 여쭈어 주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가 세상에 가장 좋은 교육을 다 받았고 공주의 아들이라는 우월한 신분을 가졌을지라도 그것은 모두 세상적인 것에 불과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가진 세상의 모든 좋은 것들이 하나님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연단과 훈련을 받지 않고 세상적인 우월한 조건만을 갖추었을 때 그는 살인자가 되는 불행한 운명을 맞이했던 것처럼 우리가 가진 이 세상 조건은 하나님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믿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모세가 광야의 긴 연단과 훈련을 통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기도로 여쭙는 사람이 된 것 같이 우리도 연단과 훈련을 통해 하나님의 기도하는 자녀로 성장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피조물로 진정으로 거듭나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먼저 기도로 여쭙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모세에게 아론과 훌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도의 동역자들을 많이 붙여 주옵소서. 삶 가운데서 거듭되는 고난으로 인해 지치고 힘들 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동역자들을 붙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끝까지 기도의 삶을 포기하지 않고 중단 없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삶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 연단받는 과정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일을 우리가 기억하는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큰 사랑과 아픔과 희생을 잊지 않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지신 그 십자가의 고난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성경에 기록된 그 모든 말씀을 상고하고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과 눈물과 아픔을 깨닫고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모세 시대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에게 여호와닛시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와 중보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어떤 고난에 처했을지라도, 어떤 육체적 질병으로 고통당할지라도, 어떤 마음의 질병에 시달릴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계셔서 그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시는 여호와닛시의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